네, 안녕하세요. 송득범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일단 제가 몇 가지 좀 추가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그 의뢰인께서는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는, 그러니까 최초의 계약 체결 당시에는 재건축 계획에 대해서 고지받은 사실이 없으신가요?
네, 네. 네, 계약상 별도 사항이 전혀 없었어요.
네.
네, 그냥 일반 계약이었어요. 네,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 여쭤볼 게 임대인이 말하는 재건축이라는 게 그 뭐 조합을 통한 뭐 도시환경법이나 집합건물법에 따른 재건축을 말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개인이 건물을 철거한 다음에 다시 그냥 짓겠다는 건가요?
어, 개인, 그러니까 리모델링, 처음, 지금은 또 리모델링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재건축 얘기하셨다가 리모델링 얘기하시는 분도.
네. 네.
어, 안전등급에 따라서 그냥 본인이 하시는 걸로, 이렇게 도시계획, 아, 도시계획이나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예.
예, 그, 거기에 뭐 그런 조항은 안 적혀 있었거든요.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네, 이제 개인의 이제 그 이익 창출을 위해서, 예, 그러니까 안전등급 얘기하면서 B등급, 어, 예, 말씀드렸어요.
예. 네.
B등급, 예, 예.
네네네네네. 예, 세 번째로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재건축 일정에 대해서도 고지받으신 사실이 있으세요? 언제 어떻게 하겠다는 거?
아니요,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없어요.
예. 그러면 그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았다는 자료는 받으셨어요?
네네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예. 일단 의뢰인께서 알고 계신 것처럼 상가임대차보호법 제십 조 일 항은 계약 갱신 요구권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만 이 항에서는 십 년의 범위에서 계약 갱신 요구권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임차인께서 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게 맞아요.
네, 네,
원칙적으로는.
네,
다만 이제 예외 조항들을 하나씩 살펴봐야 되는데, 다만 십 조 일 항 각호에서는 계약 갱신 요구권을 무한히 인정하는 게 아니라 예외 사유들을 몇 가지 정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있어요. 그러면 말씀하신 내용에 보면 일단 칠 호 가목부터 봐야 되는데, 칠 호 가목은 최초의 계약 체결 시부터 재건축에 대해서 고지한 경우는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예외 사유로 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에 따르면 최초부터 재건축에 대해서 고지한 게 아니니까 칠 호 가목에 해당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칠 호 다목에 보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비롯한 관련 법령에 의한 재건축은 또 예외 사유를 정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거에 비춰보면 이 사건은 그거에도 해당하지는 않는 걸로 보여요.
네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가 문제되는 게 칠 호 나목을 정하고 있고, 칠 호 나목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건물의 점유를 회복하는 경우라면 정당한 사유로 인정되기 때문에 그래서 갱신을 거절할 수 있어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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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따라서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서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고, 첫 번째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을 것, 두 번째, 건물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점유를 회복하는 경우라면 안타깝지만 그 임대인의 요구가 정당한 걸로 보여요.
네, 네,
근데 다만 마지막에 제가 질문드린 내용처럼 여기서 말하는 재건축이라는 게 소위 리모델링에 그치는 경우이거나 건물의 일부의 수리를 위한 거라면 칠 호 나목의 사유로도 볼 수 없어요.
예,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예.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제 원칙으로 돌아가게 되고, 그 경우에는 그 같은 법, 이제 같은 제가 말씀드린 조항의 삼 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하는 경우 갱신을 거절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하나씩 하나씩 사유에 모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질문자께 들은 사실관계를 토대로 보면 삼 호에 따라서 서로 합의되지 않으면 갱신을 임대인이 거절할 수 없는 것으로 보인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네.
예.
네.
예, 보통 저희 이십칠 년 된 건물이고 D등급 안에 내용은 뭐 철근이 보이고 막 이렇게 적혀 있던데 실제로 건물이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찜찜한 거는 뭐 노후에 대한 그 훼손 만약에 이제 문제가 되면 이제 그- 그게 이제 법적으로 공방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저희가 거기에 이제 안전진단 등급에 나와 있는 내용과 실제 건물의 모습은 사실 조금 상이하거든요.
음,
예, 그리고 이십칠 년 돼서 모르겠어요. 조금 노, 노후화 됐을 수 있는데 이따 봤, 봤을 때는 금 정도가 보이, 그러니까 크랙 정도가 보이는 정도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이런 경우에 만약 업종 변경을 해서 저희가 이제 뭐 리모델링을 저희 가게만 리모델링을 한다고 그때 제안을 드리니까 예, 그것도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네.
왜냐면 그 거- 안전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어, 훼손이 돼서 뭐 건물에 안전 문제가 생기면 그거에 대해서 뭐, 뭐 물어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런 것도 원래 안 되는 건가요? 이렇게 되면?
그쵸. 그러니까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그걸 예외로 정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뭐 잘 아시겠지만 예전에 벌어졌던 삼풍백화점이나 그런 사고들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의 중요성을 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질문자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사실관계가 상이하다는 것보다 만약에 사실관계를 다툰다면 그 전문 업체가 한 안전진단 등급이 좀 더 신빙성이 높은 걸로 볼 가능성이 높고요.
네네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리모델링이라는 의미가, 그러니까 건물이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았는데 그 건물을 사실상 재건축하는 정도일 경우는 갱신이 안 되지만, 그 안전진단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일부에 대한 리모델링을 한다면, 그런 거에 불과하다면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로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씀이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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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
질문자께서 방금 전에 말씀하신 이제 내가 내부를 리모델링해서 쓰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한 구간에 대한 리모델링을 의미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리모델링 한다고 해서 건물 전체 안전성이 회복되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말씀 나온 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실제로 건물 전체를 재건축하는 게 맞는지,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구체적인 일정이 정해져 있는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확인하셔서 그에 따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보호조치, 대응 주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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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
네.
예.
어, 더 궁금하신 점은 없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변호사님 말씀 토대로 잘 마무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아주 좀 원하시는 답변을 <laughs> 좀 도움을 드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번 상담 통해서 저희가 또 비슷한 일 겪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laughs> 예. 예.
어떤 걸 기억해 두면 좋을까요?
예. 그 이 사건과 비슷하게 이제 그 계약 갱신 요구권이 문제가 될 경우는 임대인이 실제로 건물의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는 것이 맞는지, 혹은 이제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 진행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구체적인 재건축 일정과 내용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죠.